만인간을 막 끌고 가야 되고 그래야 될 사주야.
아, 네.
근데 지금 올해는 아마 안녕하십니까, 동원암 홍도령입니다.
제가 이제 갑진년 새해이기도 하고 선생님한테 남자분의 사주를 하나 불러드릴 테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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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왜 갑자기 코를 들이시죠?
아니 또 씨, 이 씨, 저기 뭐 연예인이라든가 뭐 희한한 사람들 거 갖고 욕 존내미길라고 하는 수작아냐 이 씨발 것이야.
아니, 일단, 일단은 음, 음, 음력으로 요분 갑진년 운세가 어떻게 펼쳐질까요?
요번엔 올해 들어서 요번에 들어서는 말들이 많을 거야.
음.
욕도 먹어야 되고 욕도 들으셔야 되고 칭찬도 들으셔야 되고.
네.
어, 그리고 요번에 들어서서 아마 배지 하나는 달 거야.
오, 네.
배지 하나 달라고 하시는 분이야.
네.
배지는. 그리고 이분은 그냥 앞만 봐. 뒤를 없어. 성향을 보게 되면 어, 내 말이 좀 맞다.
네.
그러니까 돌풍, 그냥 쉽게 말하자면 뭐랄까?
음.
독불 장군.
음.
응, 그거야.
아, 그냥 직진하는 스타일이에요.
응, 직진이야.
네.
직진이고 이분은 뒤가 없어.
어.
그냥 아니면 아니고 기면 기고 이게 이거 확실해.
네.
이분이야.
네.
그러니까 기면 기다 아니면 아니다 이러고 이분은 앞만 봐.
음.
뒤를 안 봐.
음.
그리고 내 욕하든 간에 뭐라든 간에 상관은 없어.
음. 혹시 그 갑진년에 좀 이 사람이 제일 주의해야 될 점도 뭐가 있어요?
욕을 많이 드셔서 욕을 많이 먹어서 이 사람이 조금 그거 사람들 때문에 구설이 많아서 어 그거만 주의를 주면 될 것 같아.
아, 네. 네.
왜냐면 이분들 배지도 어, 구설이 너무 많이 달려와서 나쁜 새끼, 뭔 새끼, 뭔 새끼, 뭐 한쪽으로는 그렇고 한쪽으로는 뭐 좋은 새끼 뭐 이런 식으로 가는데 그것 때문에 많이 부딪혀서 배지도 한 내가 볼 때는 달까 말까야.
네. 네. 음.
달아야 되긴 하지만 달아야 되긴 한데 그게 많이 좌우를 많이 줄 거야.
네, 네, 네. 네. 어, 요분 사주를 딱 들었을 때 갑진년에 운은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응, 응.
아니면 아닌 것 같아요?
안 들어왔어. 응, 큰 운은 없어.
어, 네.
운은 없어.
어,
운은 작년인가 재작년에 들어왔지, 인간아.
아, 네네네.
응, 작년인가 재작년에 들어왔지.
네.
그 운 들어오면서 무지하게 욕도 많이 먹고 좀 그랬던 분이야.
네. 네. 그러면은 이제 갑진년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운들이 있잖아요.
응, 응, 응,
뭐 재물운도 있고 명예운도 있고 승진운도 있고 금전운도 있지만은 요분의 그런 운들을 좀 전체적으로 한번 네.
응. 이분은 다 빼고 명예.
어, 네.
요게 되게 강해.
네.
그러니까 이분은 삼 년이지.
네.
그러니까 이천이십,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이십, 지금 이천이십사 년 아니야, 저기에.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 삼 년 동안에 명예가 굉장히 커.
네.
올해도 그 상승을 타서 굉장히 클 거야.
네. 어, 네.
이분 사주는 어, 조금 알아줘야 될 명예야.
음.
사람들이 알아줘야, 따라줘야 되고, 그러니까 이분 사주는 만인간을 막 끌고 가야 되고 그래야 될 사주야.
네. 네. 아, 네.
근데 지금 올해는 아마 그 너무 명예운이 되게 세게 들어오셔서 욕도 지금 무지하게 먹고 그러셔서 거기에 약간 타격을 많으실 텐데, 아마 나는 올해 들어서 이천이십사 년 갑술년 들어와서는 이분이 명예, 금전도 아니고 승진도 아니야.
아, 네. 네.
승진할 게 뭐 있다냐, 씨발로 막 감아보니까. 승진도 아니고 금전도 아니야. 명예야. 이분 하나는 딱 명예야. 올해 들어서는 명예에 쉽게 말하자면 삼 년 동안 고생하신 거가 올해까지 고생을 하신 게 올해 들어서 열매를 맺을 거야.
아, 네.
명예로.
네.
그렇게 되실 분이야.
네. 감사합니다.